안녕하세요. 제자들과 보낼 유월절을 준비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일 절, 유월절이라고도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습니다. 유월절은 하루, 무교절은 한 주간 동안 지키는 절기로 원래 따로 지켰지만 포로기 이후 합쳐져 유월절은 무교절의 첫날이었습니다. 유월절 저녁에 흠 없는 양을 잡아 그 고기를 구워서 무교병과 쓴나물을 함께 먹으며 출애굽 상황을 재현하며 구원을 감사드렸습니다. 양은 성전에서 잡았고 식사는 가정에서나 여러 형태의 모임으로 가졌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부터 일주일간 무교병을 먹으면서 출애굽을 기념했습니다. 삼 절. 사탄이 그 열둘 중 하나인 가룟이라는 유다에게 들어갔습니다. 누가는 유다의 배신의 궁극적인 원인은 사탄에게 있고 유다는 사탄의 도구로 사용되었다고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들어간다는 것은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는 사탄의 영향력을 가리킵니다. 예수의 죽음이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의 충돌을 넘어 사탄과의 충돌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 절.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용어입니다. 성전의 안전을 책임진 성전 경찰로서 유사시에는 무력 행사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의 경호도 맡았을 것입니다. 유다가 사탄에게 마음을 내준 이유는 여러 가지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의 가룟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그는 열심당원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임당하는 예수님이 그가 찾던 구원자가 아니라는 결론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자기 야망을 포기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의논했다 하는 말은 쌍방의 동의와 합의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넘기다란 단어는 거래의 합의 내용입니다. 오 절. 그들은 기뻐하면서 유다에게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기뻐한다는 것은 갑작스러운 기쁨, 전혀 기대하지 않은 기쁨을 가리킵니다.
유다가 능동적으로 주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는 유다가 돈을 받기로 했다는 사실을 언급하여 유다의 관심이 돈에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지지하는 백성의 눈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죽일 방법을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월절에는 예루살렘의 인구보다 더 많은 유대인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예수를 은밀하게 체포하고 죽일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절기에는 순례자들이 혁명 세력으로 돌변할 수도 있는 분위기에서 무리가 메시아로 기대하는 예수를 공격하는 것은 신중을 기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칠 절 유월절 양을 희생제물로 잡는 무교절이 됐습니다. 유월절 절기는 니산월 십사일 저녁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유월절 양은 니산월 십삼일에 잡습니다. 예수께서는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유월절을 준수하는 십사일보다 하루 일찍 유월절 식사를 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에 잡혀 그 자신이 유월절 양으로 죽으실 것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하루 앞당겨 예표에 불과한 유월절 만찬의 법을 폐하시고 유월절의 실체이신 당신의 십자가 구속사역을 기념하는 성만찬의 법을 새로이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팔, 구 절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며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우리가 유월절 음식을 함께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하라. 그들이 물었습니다. 저희가 어디에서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당시 예루살렘에는 유월절을 지키러 수많은 무리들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한 마리를 열 사람씩 먹었다고 추산할 때 이십육만 마리 가까운 어린 양이 소모되었다고 하니 약 이백육십만 명이 모였던 것으로 추산합니다. 예루살렘 거주민들은 유월절 순례자들을 위해 객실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집의 소유주라고 생각하기보다 예루살렘이 하나님과 유대 민족의 소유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객실을 제공하는 것은 유대 민족 전체의 특권이었습니다. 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 유월절 식사 장소에 대해서는 여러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수께서 초자연적인 신적 예지 능력으로 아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유대인의 율법대로 유월절 만찬을 위해 방을 빌려주는 사람은 최소한 만 이틀 전부터 집안에서 누룩을 없애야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께서 이미 방을 예약하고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당시 물동이를 나르는 것은 여자의 몫이었습니다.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은 헬라어로 삼 인칭 단수 남자입니다. 남자가 물동이를 메었으면 눈에 띄었을 것입니다. 당시 에세네파 사람들은 결혼하지 않은 남자들이었기 때문에 물동이를 맨 남자는 주로 에세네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또는 물동이를 메고 간 사람을 마가의 집 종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최후의 만찬을 드신 그 집은 바로 마가라 하는 요한의 집이 됩니다. 집주인은 마가의 아버지였고 예수님의 추종자 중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선생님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알고 있었고 제자들도 한눈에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의 주도권을 자신이 갖고 있음을 보여주심으로 십자가의 죽음 또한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사탄이 성전 강도들과 유다를 이용해 예수를 죽일 음모를 꾸미지만 역설적으로 예수님은 그들이 계획하는 죽음의 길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살해 음모는 집요했고 백성들의 반응을 고려하여 방책들을 궁리할 만큼 주도 면밀했습니다. 예수를 제거하고 기득권만 유지할 수 있다면 시기와 방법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했을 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유지하고 싶었던 것은 제사장의 지위와 그것이 주는 특권이었을 뿐 하나님의 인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백성들과의 원만한 관계, 그것을 통해 로마의 인정을 받는 것이 자신들의 안전과 영화를 유지시켜준다고 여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대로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목적과 내가 원하는 목적이 일치합니까? 예수님이 이루려는 나라와 내가 꿈꾸는 나라가 일치합니까? 십자가를 향해 가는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목적이 다른 나 자신을 직면하고 인정하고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